이번 성경학교 주제가 The Kingdom Quest, 영원한 나라로입니다. 우리가 모두 죄인이기 때문에 스스로 노력으로 구원을 받을 수 없다라는 것을 우리가 알아야 한다는 것이지요. 길을 떠나는 순례자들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리스도인의 모습이 우리의 모습을 나타내주고 있기 때문입니다. 히브리서 9장 28절 말씀에는요, 이와 같이 그리스도로 많은 사람의 죄를 담당시키려고 단번에 드린 바 되셨다라는 그런 말씀이 있습니다. 결국 우리의 노력으로 우리의 모든 짐을 내려놓기는 너무나도 버겁다라는 사실이죠. 바로 십자가로 인하여서 우리 안에 있는 모든 문제들, 죄의 짐을 해결할 수 있다라는 사실입니다. 이번 성경학교 The Kingdom Quest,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를 소망하기 위하여서 단 하나의 기준점을 가져야 함을 말해주고 있는데요. 그건 다름 아닌 십자가입니다. 세상 죄를 모두 짊어주신 바로 십자가를 우리가 바라보고 나아가야 한다라는 사실입니다. 세상이 너무나도 빠른 속도로 변하고 있습니다. 문화도 순식간에 변화되어지고 있습니다. 하지만 그 와중에서도 우리가 십자가를 기억해야 한다는 것이지요. 우리 예닮아 친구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세상이 변하고 이런 문화가 변하더라도 십자가를 잡고 나아가는 것은 변치 않아야 할 줄로 믿습니다. 오늘도 이런 주제를 가지고 또 앞으로 이제 기도했으면 좋겠는데요. 오늘 예닮아 친구들을 위해서 기도할 것, 6월 28일 금요일 날 기도할 것은요, 진행 섬김이들을 위하여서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첫 번째로는 모든 행사가 기도로 시작해서 기도로 마치는 그런 기도가 가득한 성경학교가 될 수 있도록 붙잡아 달라고 먼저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두 번째로는 진행을 맡은 목사님, 선생님들에게 특별한 지혜와 능력을 허락하여 주셔서 은혜대로 이 모든 일들을 다 이루어갈 수 있도록 붙잡아 달라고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또한 각 순서를 담당한 선생님들에게 성령 충만함이 더해질 수 있도록 붙잡아 주셔서 하는 모든 행사가 잘 이루어질 수 있도록 탁월함이 나타낼 수 있도록 붙잡아 달라고 기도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번째로 기도할 것은요, 성경학교를 위하여서 도와주실 분들을 보내주셔서 같이 협력할 수 있도록 붙잡아 달라고, 이런 섬김을 통하여서 성경학교가 더 풍성해질 수 있기 때문입니다. 이를 위하여서 꼭 기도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다섯 번째로 부모님들 위해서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부모님들이 성경학교에 관심을 가지고도 기도해 줄 수 있도록 붙잡아 달라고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하여서 어린 우리 그 예닮아 아이들이 참여가 많이 일어날 수 있도록 붙잡아 달라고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마지막으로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참 좋으신 하나님 참 감사합니다. 언제나 늘 동행하여 주시는 주님 감사합니다. 한순간 한순간 지켜주시는 주님의 은혜를 생각합니다. 우리 선생님들과 또한 우리 예닮아 아이들을 위하여서 기도합니다. 맡은 모든 일들이 주님 안에서 잘 이루어질 수 있도록 아버지 주님 붙잡아 주시옵시고 주님의 뜻대로 잘 성취되어질 수 있도록 아버지 붙잡아 주시옵소서. 참 감사드리며 살아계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